전화로 주문했는데요. 이거 네, 타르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오늘의 목적지 쪽갈비. 드디어.
다 먹어야 된다.
오빠, 이거 내 선물이야.
아, 왜 색깔이 왜 하얀색이야?
<laughs> 그럼 무슨 색이어야 되는데?
어? 집안일 한 달 이용권.
뭔 소리야?
<laughs>
어때?
고마워.
별로야? 마음에 안 들어?
아니, 좋아.
자랑해줘.
<laughs>
<laughs>
야, 득태. <laughs> 못생겼다.
마음에 안 들어? 이거 내가 글씨 쓴 거야, 이거. 마우스로. <laughs>
아, 난 내일 저녁 출근이라 아쉽네. <laughs> 어우.
Yeah. 너무 맛있겠다.
영양 엄청 많아. 아, 자기야, 이게 소소한 행복이니?
응?
소소한 행복이야?
술 마시는 게?
어?
술 마시는 게?
<laughs> 아니, 끝나고.
아, 은근해. 나와 있었군. 아이, 은근해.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에헤이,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에헤, 이놈의 새끼.
청포도가 많이 이탈했는데? 대충 놓자. 짜잔.
젊다. <laughs> 젊어.
내가 원래 몰래 케이크를 사가려고 생각을 했었거든.
존나 맛있어.
근데 갑자기 생각난 거야.
응.
전화한 거야, 그래서.
개 맛있어. 이게 치즈가 너무 맛있지 않아? 언제 10년 됐대?
그러게. 자기 인생의 3분의 1을 진짜 나랑 보냈네. 맞나?
진짜 충격적이네. 무슨 기분이야? 한 사람의 인생의 3분의 1을 잠식하면?
글쎄.
얘를 책임져야겠다는 생각이 들어? 아, 얘는 진짜 내가 죽을 때까지 책임져야겠다.
아니, 그런 거는 잘 안 들어.
<clears throat>
그런 건 잘 안 들고. 그냥 좀 얹혀 좀 가야겠다, 얘한테. <laughs> 농담이고. 글쎄, 별 생각 안 들어.
이 영상 처음에 고백할 때 생각나네. 룸 술집에서. 기억 안 나?
응.
오빠랑 진지하게 만나볼래?
하지 마.
아니, 저번에 친구들이랑 사진 찍은 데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거 기념사진을 같이 예약을 해놨는데 너무 옛날에 예약을 한 달 넘 전에 해놔가지고 시간을 까먹었어. 화장 오랜만에 했고요. 비비크림처럼. 아! 너무 싫어. <laughs> 살려주세요. 진짜 안 친해 보인다.
어. <laughs> 아, 이건 아닐 것 같아.
살려주세요. 너도 만만치 않아.
어, 이거 좋은데?
이거? 표정이 좀 이상한데.
그러네. 아, 뭔가 <laughs> 약간 좀, <laughs> 그치?
띠랑.
뭐 얼굴이 좀 부족하게 생겼다.
어, 이거 잘 나왔다.
응. 아, 그러네. 보이세요?
음,
네. 이거는 되나, 이거?
어, 저건 난 별로야.
뭐야?
예. Yeah. 맛있겠다. Sweet chili 스테이크?
눌러서 들어가서 보는 게 좀 이제 싫더라고.
프사를 보는 게?
응. 맛있다.
오.
먹어봐 이거. 아 근데 진짜 이게 15세라고?
좀 잔인하긴 하다.
그러니까 일부러 어떻게 얼마나 나쁜 놈인지 좀 보여주려고 그런 것 같긴 한데 난 너무 잔인해가지고. 구내염 있나봐. 아까 재채기도 하더라. 아이고. 잠깐만. 어! 융구래! 왜 나왔어? 왜 나왔어? 들어가 들어가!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!
들어가, 들어가!
들어가 들어가! 빨리 문 닫고 들어와. 아니 중문을 누가 열어놓고 한 거야?
마지막에 너 아니야?
야 융구래! 왜 나왔어? 들어가 들어가. 들어가. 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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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어.
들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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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어우 야 엄마 심장 떨어졌다 야. 어우 깜짝이야.
마지막에 누가 나왔어?
너지?
너지.